자, TAT 이 급 제칠십 회 문제 사 다시 삼 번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및 이외의 자료를 기준으로 연말정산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료 설명을 보겠습니다. 사무직 신민규의 연말정산을 위한 자료이다. 자, 일 번 사원 등록의 부양가족 현황은 사전에 입력되어 있다. 그 다음에 이 번 부양가족은 신민규와 생계를 같이 하며 모든 지출은 신민규가 부담한다. 신민규는 글로리 산업에서 근무하고 퇴직하였다. 그 다음에 김지영의 의료비는 교정을 위한 라식 수술비로 이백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 원래 라식하고 안경은 다른 게, 라식은 수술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도 없이 전액 그 의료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안경은 오십만 원까지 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자료 일 번에 보면은 어, 지금 신민규 사원의 부양가족 등록의 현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을 자, 클릭합니다. 자, 코드는 어, 이름이 신민규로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소득 공제부터 자, 클릭합니다. 일단 입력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지영이 부로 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소득이 아마 넘을 거예요. 그 다음에 신준규는 나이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신준규는 아마 형제 자매일 거예요. 어, 형제 자매고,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봤을 때 신민규의 어, 근로, 전 근무지 어, 내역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단 확대를 해서 한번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확대를 했고요. 예, 소득명세 클릭을 해서, 자, 그러면은 종전근무지 입력이라는 칸이 있어요. 도전은 이게 좀 불편해요, 사실. 케이뎃보다 조금 불편한 점이 좀 한두 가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익숙해지셔야 되고요. 자, 근무처명은 어, 주식회사 글로리 산업입니다. 자, 사업자 번호 넣어줍니다. 급여, 상여, 자, 그 다음에 뭐 없어요. 예, 이천백만 원이고요. 제일 밑에 거 어, 결정세액 칸 있죠. 이거 좀 나중에 설명할 건데 결정세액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입력할 라인은 없고요. 자, 보시면은 사 대 보험까지만 넣어줍니다. 건강보험료, 장기요양보험료, 그 다음에 국민연금.
고용보험. 자, 이렇게 해줘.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되고요. 그럼 다시 이제 원상복귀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소득세 등을 이제 넣어야 되는데, 여기 뭐 소득세, 지방소득세는 결정세액으로 해가지고 넣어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뭐냐? 이 주현근무지 같은 경우에는 근로리의 산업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근로리 산업에서 이미 납부를 했어요. 납부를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환급을 받은 거고, 그래서 우리는 이 결정세액에 대해서는 이 세금을 납부를 했지만, 세금 미리 납부를 했지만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한 환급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직할 때는 이 결정세액을 넣는 이유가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주현근무지에 대해서는 근로리 산업에서 이미 연말정산하고 끝난 부분이고, 연말정산 하다가 남는 결정세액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를 이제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소득세, 지방소득세는 결정세액이 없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근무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터 어, 삼월 말까지 근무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날짜를 어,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 기존에 있는 금액이 이제 합산이 돼서 오천칠십만 원이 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의료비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의료비 자 클릭합니다. 의료비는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을 일체 안 받아요. 그래서 김지영에 대해서 한번 입력해 봅시다. 김지영은 부로 돼 있긴 하지만 김지영인 경우에는 의료비는 공제가 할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어, 국세청 자료이고요. 건수는 그냥 네, 넘어가고 지급액은 이백팔십만 원으로 넣어줍니다. 자, 실손은 없습니다. 아까 나식은 금액 한도 안 받는다 했었죠. 그래서 이백팔십만 원 다 넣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험료입니다. 보험료는 소득공제 자 클릭합니다. 자, 보험료가 지금 신민규 걸로 돼 있는데, 자, 보험료에서 오른쪽으로 올리, 오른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자, 이 칸에 있어요. 자, 흰색으로 돼 있는 칸에서 입력을 하면 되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어, 나이 제한은 보지만 소득도 봅니다. 그래서 기본공제 대상자만 가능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존재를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봤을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저축성 보험은 우리 보장성 보험에 해당 사항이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지금 이 보험 종류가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지워버렸는데 이 태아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태아보험.
태아보험은 이제 어, 엄마의 뱃속에서 지금 아직 있는 애기예요. 그래서 태아보험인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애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출산하기 전에는 그 인구수로는 안 봐요. 그러니까 사람을 안 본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그래서 그 보험료 공제가 안 됩니다. 보험료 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이 부분만 좀 조심 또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축성 보험은 여기 이제 공제 안 된다. 이 뜻은 뭐냐? 이거는 보장을 해주는 게 아니고 정기예금 성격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에 해당하는 이 피가입자, 김영, 자, 피가입자 있죠. 김영순, 김영순에 대해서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 김영순은 기본 대상자니까 김영순에다가 여기 사십오만 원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 얼마? 사십오만 원 넣어줘요. 가입자는 신민규로 되어 있긴 하지만 피보험자로 보기 때문에 피보험자의 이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제 대상이므로 입력이 가능한 부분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교육비입니다. 신준규인데, 신준규는 형제 자매거든요. 그래서 교, 대학생이기 때문에 어, 형제 자매에 해당하는 교육비도 공제됩니다. 소득, 소득만 없으면 되고요. 그래서 오백오십만 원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학교로 보시면 되고요. 특수학교는 아닙니다. 오케이, 확인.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실무수행평가 근로소득관리 삼 한번 봅시다. 자, 삼십칠 번 차가감 소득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이팔칠일 칠칠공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 번 보장성 보험의 세액공제 금액은 얼마냐? 자, 육십일 번에 해당하는 이 보장성 보험 이 세액공제 금액 얼마냐면은 오만 사천 원이 돼요.
자, 그 다음 육십이 번 의료비 세액공제 금액 얼마냐니까 일구일팔오구. 그 다음에 육십삼 번에 해당하는 교육비 세액공제 얼마냐면은 팔십이만 오천 원. 아까 김지영하고 그 다음에 그 신민규의 형제자매 있죠. 그래서 의료비는 나이 제한과 소득 제한이 없었고요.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나이 제한 안 보는 대신에 소득은 봅니다. 그래서 소득이 없었기 때문에 공제 대상이 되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칠십칠 번 차감 징수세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자, 칠십칠 번에 해당하는 차감 징수세액은 이게 얼마냐면은 소득세죠. 소득세에서 물어봐요. 얼마냐? 팔삼팔일구공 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 모든 문제 풀이 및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어, TAT 이 급의 합격률은 사십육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아까 에프에이티 일 급은 제가 합격 나오기 전이라 가지고 합격률을 칠십오 퍼센트로 잡았는데, 어, 비슷하네요. 칠십 퍼센트 정도 잡았네요. 어, 사십육 점 삼이 퍼센트면은 사실상 이론 문제에서 많이 결정을 해요. 그래서 사십육 점 삼이면은 이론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라는 부분도 이제 해석이 되겠고요. 특히 이제 세무 이 급을 배우시는 분들에서 이제 한해서 TAT 이 급을 같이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 그래서 세무 이 급을 배우고 왔다. 아, 그러면 TAT 이 급도 문제 스타일을 잘 파악을 해서 어, 준비하시면은 그래도 충분히 어, 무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은 어, 되겠고요. 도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올해에 이제 그 스마트 A가 이제 끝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위하고로 이제 이제 전환이 돼요. 위하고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하고인 경우에는 뭐 어렵지 않아요. 똑같아요. 도전 스마트 A랑 똑같아요, 기능은. 그래서 나름 장단점이 다 있어요. 근데 스마트 A의 장단점, 그 다음에 위하고의 장단점, 뭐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도전 프로그램에서 쓰는 회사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티에이티라든지 에프에이티 일 급은 자격증을 따놓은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떤 자격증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는 어, 그래도 뭐, 어, 이런 도전 프로그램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 이런 자격증도 있구나 라는 거를 이제 프로그램 쓸 줄 아는 정도가 되는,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요. 뭐 어디 가서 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상 시간 낭비, 돈 낭비라는 사람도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왜냐? TAT 이 급을 따든 전산세무 이 급을 따든 일단은 회계 지식은 있다는 거잖아요. 그다음 프로그램에 대한 운용을 할 줄 안다는 거잖아요. 내가 만약에 사무직이고 내가 만약에 밑에 이 신입 사원을 뽑는다고 했을 때 나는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전 자격증이라고 봐요. 전공이 만약에 이제 전공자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회계 지식은 있으니까 그래도 좀 알려주고 그러면은 금방금방 하지만, 비전공자 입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만약에 본다면 저는 무조건 자격증부터 봅니다. 관련 학과가 아니라고 했을 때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질문도 던져보고 회계 관련 지식도 있나 한번 물어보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물어보겠죠, 저는. 근데 자격증은 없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TAT 이 급이 뭐, 아, 인지도 없는데요. 왜 따요? 따지 마세요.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싶다면은 한번 해보세요. 남들 의시가 필요 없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어, 도전해보고 꼭 취업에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괜찮다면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도움이 많이 되고 여러분들께 어, 그래도 칠십 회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 시험도 잘 준비하셔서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